어제 아빠 거미가 커다랗게 쳐놓은 거미줄에 큼직한 잠자리 한 마리가 걸려들었습니다. 아빠 거미는 우쭐해져 숲속 마을을 돌아다니며 자랑을 늘어놓았지요.
까미야, 너 어제 아저씨가 잡은 잠자리 봤니?
네, 아저씨. 정말 대단하시던데요.
그런데 집에 돌아와 보니 또 거미줄에 호랑나비 두 마리가 걸려 있었습니다.
야, 자네 정말 대단해. 자네 끈적이는 그 누구도 벗어나지 못할 거야.
소문을 듣고 찾아온 무당벌레도 놀랐습니다.
우와, 정말 두 마리가 한꺼번에?
응, 응. 뭐 요만한 것쯤이야. 별로 대단한 것도 아닌데 뭘. 이 정도는 누워서 떡 먹기지. 응, 응, 응.
<laughs> 자네 실력이 아무리 뛰어나다고 해도 기껏해야 거미줄을 치는 것 아닌가.
응. 뭐라고?
아무리 잘난 체해도 호랑이는 못 잡을걸. 호랑이?
호랑이?
무슨 소리? 호랑이는 누워서 떡 먹기지. 그럼 내가 내일 반드시 호랑이를 잡아올 테다.
우와, 대단해. 우와.
두고 봐라. 내일은 내가 엄청나게 큰 호랑이를 산채로 잡아올 테니 너희는 무서워하지나 말아라.
<laughs> 허풍쟁이 같으니라고.
다음 날 아침 일찍 아빠 거미는 호랑이를 잡으러 떠났습니다. 호랑이 굴 안에는 황소만한 호랑이가 코를 골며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크다니. 어떡하지? 모두에게 큰 소리를 쳤으니 이대로 돌아가면 웃음거리만 될 테고. 아니지. 나의 거미줄로 이 녀석을 잡을 수 있을 거야. 좋아. 나의 실력을 보여주겠어.
아빠 거미는 호랑이 굴 입구에 거미줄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이제는 됐어. 네 놈이 어디로 도망간단 말이냐. 이제 잠에서 깨어나오다가 줄에 걸리기만 하면. <laughs>
으아, 잘 잤다.
아빠 거미는 호랑이를 바로 앞에서 쳐다보고 있으려니 갑자기 손발이 덜덜 떨렸습니다.
그렇지만 튼튼한 거미줄이 있는데 뭘.
어? 누구야? 누가 이런 장난을 친 거야? 누가 감히 동물의 왕 앞에서 버릇없이 장난을 친 거야?
아빠 거미는 그 큰 소리에 무서워 이빨이 딱딱 부딪혔습니다.
왜 대답이 없어? 누구야? 어서 썩 나오지 못해!
아빠 거미는 어쩔 수 없이 슬금슬금 줄을 타고 내려왔습니다.
이놈이냐? 이놈!
잠깐만요. 오해하지 마세요, 호랑이님. 제가 인사드리려고 찾아와 보니까, 아, 글쎄, 호랑이님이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모기란 놈들이 호랑이님 콧등에 앉아 피를 빨아먹으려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모기를 못 들어오게 굴 입구에 거미줄을 쳐놓았던 것이라고요. 에이, 호랑이님이 어떤 분이시라고 제가 감히 그런 나쁜 짓을 하겠어요?
그래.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지. 어쨌든 앞으로 여기에 얼씬거리지 말거라.
네, 호랑이님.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빠 거미는 거듭 인사를 하고 황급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한편 집에는 아들 거미와 함께 모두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가오는 아빠 거미를 보고 아들 거미가 물었습니다.
아빠, 아빠, 호랑이는요?
어? 아, 호랑이 말이냐? 아, 그러니까 그게, 이 아빠가 쳐놓은 거미줄에 걸렸는데 자세히 보니까 크기가 좀 작더라고. 그래서 말이야, 동네 친구들까지 다들 불러놓았는데 조그만 호랑이 잡아왔다고 소문나서야 되겠니? 그래서 이 다음에 다 크면 다시 잡으려고 놔줬지. 에? <laughs>
<laughs> 이 허풍쟁이 거미야. 내가 그럴 줄 알고 몰래 네 뒤를 따라갔었지. 호랑이가 무서워 벌벌 떤 주제에 뭐? 호랑이를 놓아줬다고? <laughs> 허풍쟁이.
아빠 거미는 개구리의 말에 그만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이런 허풍쟁이 같으니라고?
그럼 그렇지. 어떻게 호랑이를 잡겠어? <laughs>
놀림감이 되어버린 아빠 거미는 창피해서 그만 깊은 숲속으로 도망가 버렸습니다.